화려한 캐스팅으로 화제를 모은 영화 VIP가 드디어 개봉했는데요.
개봉 첫날부터 예매율 1위를 기록하며 영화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죠.
그간 택시 운전사가 지켜온 여름 극장가의 왕좌를 VIP가 차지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 서빈 도사님, 촉이 어때요?
어디 보자. 예감이 조쿠나. <laughs> 후기 보니까 몰입도도 좋고 캐릭터도 하나같이 다 매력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신세계로 작품성과 흥행성 모두를 잡은 박훈정 감독의 신작이잖아요.
거기다 명배우들이 총출동하는데 어떻게 사랑받지 않을 수 있겠어요.
배우들도 영화 홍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면서요?
한 카리스마하는 영화 속 모습과는 달리 귀요미 셀카를 연이어 공개하면서 관람 독려 중이에요.
배우들의 귀요미 셀카를 더 보려면 영화 VIP를 빨리 봐야겠는데요.
영화 VIP가 올해 개봉한 국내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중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기록했습니다. VIP는 개봉 첫날 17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흥행순위 1위에 올랐는데요. 심상치 않은 흥행 조짐에 VIP가 신세계 내부자들의 뒤를 이어 청불영화 흥행 계보에 이름을 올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장동건, 김명민, 박희순, 이종석의 출연으로 개봉 전부터 화제를 모은 VIP.
감독님이랑 결정적으로 이제 같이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된 거는 만났을 때 만두국집을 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 사람이면 믿어도 되겠다.
장동건 씨도 궁금합니다. 예, VIP에 출연을 결심하신 이유.
그러니까 뭐 저도 일단 시간이 남았고요.
아, 네. 네.
시간이 맞았고 그 김명민 씨는 이제 그 약간 만두 국집, 저는 이제 그 중국집에 군만두를 먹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 태어나서 먹은 군만두 중에 손가락 안에 꽂히는.
네. 아, 이거 만두로 통하네요. 예.
네, 그래서 일단 그런 데서 신뢰감이 저 역시 좀 가기도 하고.
진짜요? 예.
이렇듯 영화 밖에선 장난기 가득한 배우들이지만 영화에선 누구보다 폭발하는 카리스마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배우가 있습니다.
이종석 씨인데요. 그 흔히들 말하는 살인 미소가 뭔지 이번에 연쇄 살인범을 맡음으로써 그 미소가 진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미소라는 걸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영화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VIP를 통해 처음으로 악역에 도전한 이종석인데요.
항상 편하게 해. 그냥 하면 되지 뭐.
예.
다 그렇게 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오케이 사인을 안 주세요. 테이크를 정말 거듭거듭해서 가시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게 나오겠지 하고 이렇게 계속 시키시다가 아니다, 앞에 거 써야 되겠다.
어. 음.
택시운전사가 지켜온 왕좌를 차지한 영화 VIP. 택시운전사에 이어 또 다른 천만 영화로 자리할 수 있을지 영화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